해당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케이비차차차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만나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해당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 건데요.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하이리무진 구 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매우 출중한 것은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추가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 카니발 하이리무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네요. 신차 가격이 무려 육천사백만 원에 육박하는 고가의 차량인데요. 굉장히 감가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하이리무진 차량, 카니발 차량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인기 좋은 블랙바디인 것은 물론이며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 시트, 더욱더 고급스러운 안팎에 대한 분위기도 가져갈 수 있을 뿐더러 하이리무진입니다. 뒷좌석 후석 모니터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강조를 시켜드려도 될 것 같네요. 그럼 해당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스펙과 정보, 추가 옵션, 보험 이력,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디테일하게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기아자동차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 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이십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십삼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내 차 피해 타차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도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카니발 차량이죠. 가격이 정말 좋아요. 신차 가격 육천사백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인데요. 신차급 스펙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감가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해당 카니발 사천칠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기도 하겠네요. 또한 추가 옵션이 매우 좋아요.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더 차량에 대한 운용에 있어서 편리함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추가 옵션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잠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기 좋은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안팎에 대한 비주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멋스러운 블랙바디인 것은 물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 시트까지 가져갈 수 있죠. 또한 하이리무진 차량 같은 경우는 후석 모니터 옵션이 가장 큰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전체적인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상품화 상태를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블랙바디로서 더욱더 비주얼 좋은 카니발 차량인 것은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공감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하네요. 또한 이 차량 블랙바디의 중고차들은 아무래도 생활기스가 잘 보이기 마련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흔한 생활기스와 문콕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간 차량이에요. 전체적인 카니발 차량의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 있는데 수려한 모습 가져갈 수 있겠죠. 널찍한 본넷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 천천히 한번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측면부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길쭉한 차체, 그만큼 공간성도 가져갈 수 있겠죠. 널찍한 앞 휀다 부분은 물론이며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카니발의 상징이기도 한 멋스러운 카니발 전용 휠도 깨끗하고 좋은 모습, 그리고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루프 쪽 확인하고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필러 쪽도 체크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양쪽 도어에는 생활기스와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하죠. 하단의 사이드 스텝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엔다 뒷범퍼, 삼 열에 대한 창문과 유리창, 또한 루프 쪽도 보여드리고 동시에 도어 쪽 다시 한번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각도로 보게 되면 생활기스나 문콕이 잘 보이기 마련인데요. 너무 깔끔하죠. 추천드릴 수 있는 측면부의 카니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후면부도 매력적인 카니발 차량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한다면요. 루프 쪽은 물론 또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양호하고요. 신형 엠블럼과 멋스러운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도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면서 하단의 후미등과 범퍼 부분도 보다 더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이 차량은 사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하지만 평상시에는 이렇게 폴딩을 해서 적재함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기도 하죠. 깔끔한 내부 공간입니다. 순차적으로 앞으로 넘어가서요. 도어 쪽부터 체크해보고자 하는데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당연지사 깔끔하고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베이지와 그레이 투톤 조합이죠. 멋스럽게 다가옵니다. 무드등은 물론이며 메모리 시트 옵션과 도어 손잡이, 하단의 윈도우 컨트롤 또한 양호한 모습이고요. 스피커에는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내부 좌측에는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오토 슬라이딩 버튼, 또한 파워 트렁크 버튼도 확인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시트 상태는 사실 키로수가 짧은 만큼 최상급입니다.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살짝 이렇게 보여드림과 동시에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인 공간성에 대해서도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하이 리무진 차량답게 천장에 대한 높이가 정말 추천드릴 수밖에 없겠죠. 시트 상태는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충분히 수려하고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은 영상을 통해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공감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차량은요, 이 열에 대한 창문에 커튼이 잘 장식이 되어 있어요. 손쉽게 자외선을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이백이십 볼트 커넥터는 물론이며 냉온장치가 들어가 있는 컵홀더도 가져갈 수 있어요. 겨울과 여름철 시원하게 따뜻하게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이 리무진 같은 경우는 내부에 대한 무드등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무드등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림과 동시에 가장 하이 리무진을 고르는 가장 많은 하이 리무진 차량을 선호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 후석 모니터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열에 대한 내부에 대한 다시 한번 일 열에 대한 비주얼과 분위기도 한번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자 하면서요. 바로 핸들부터 zoom up을 해서 디테일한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신형 엠블럼이 들어간 이 핸들에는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확인이 가능함을 체크해드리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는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은 다들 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계기판에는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시크릿수는 물론 차체가 큰 만큼 필요한 옵션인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이 멋스러운 계기판에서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죠. 상단에는 기아 커넥트와 빌트인 캠, 그리고 하이패스 옵션도 장착이 됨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자 하면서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비주얼과 분위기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으로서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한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기아 커넥트 옵션도 살짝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차체가 큰 만큼 정말 필요한 옵션이라고 일컫는 around view 옵션과 후방 카메라 굉장히 고화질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하단 쪽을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를 이루고 있는 송풍구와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미디어 트립 버튼, 공조장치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들에 대한 상태가 너무 수려하고 깔끔한 모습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센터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이며 다이얼 형식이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체크가 가능합니다. 우측에는 냉온장치 들어가 있는 컵홀더, 하단에는 drive mode select 버튼과 auto hold, 그리고 통풍 시트를 비롯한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등 정말 많은 옵션들 준비가 되어 있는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죠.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 육천사백만 원인데요. 이 정도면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죠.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외관과 내부에 대한 공간성도 가져갈 수 있겠죠. 또한 하이 리무진 등급이다 보니 뒷좌석 후석 모니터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신차 가격 무려 육천사백만 원에 육박하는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감가 많이 된 가격이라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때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카니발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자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